영남, 호남, 뭐 중부, 부울경 많은 이제 모임에 가서 축사 및 격려사를 했는데 제가 뻥을 좀 쳤습니다. 우리 서북 지역은 우리 교단에서 가장 큰 노회로 구성된 사십이 개 연합체다. 그리고 사천 개 교회가 속해 있다. 다들 입을 벌리더라고요. 미처 몰랐던 것 같아요. 정체성을 알리고 또 제일 크다고 하는 것을 과시했더니 다들 새로운 각도로 서북 지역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박창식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저분이 오십 분이 아닌데 불이 나고 올라왔어요. 내년에 이제 아, 그 말은 안 해야 되겠는데 아무튼 눈치가 참 빠른 분입니다. 아무튼 우리 서북 지역 정체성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런 모임을 통해서 확립하고 또 우리가 이 소중한 모임을 아름답게 지켜나가고 또 제가 뻥친 가운데 우리 서북 지역은 증경 총회장님들이 가장 많다. 그리고 그분들이 항상 앞장서 본을 보여주시고 잘 지도해 주심으로 서북이 항상 평안하고 견고하고 날로 발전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북이 우리 교단에서 제일 앞서가는 서북 지역 노회 협의인 것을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더욱더 연합하는데 힘을 쏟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후 안 했다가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우리 지도 목사님이신데 에, 뒤에서 얼마나 지도를 잘해 주시는지 김동관 목사님 환영사,
할렐루야. 예. 얼굴을 보니까 게임에서 진 팀들은 완전히 어둠이 깔렸는데 <laughs> 우리 환영사이기 때문에 에, 여기 책에 보니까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책을 꼭 읽어보시고 어, 이걸로 대신하고 저는 구호를 한번 외치고 어, 환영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한번 오른손 들어보세요. 예. 이거 손을 안 드는 사람은 다음 게임에 집니다. 예. 서북지역 사십이 개 노회 화이팅 하면 됩니다. 여러분. 서북지역 사십이 개 노회 화이팅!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립시다.
내년에 지도 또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에, 격려사신데요. 이 증경 총회장님이신 김성규 목사님, 또 서중회 회장이신 오장렬 목사님, 딱 일 분씩이십니다.
예, 그 오늘 개회 설교가 보니까 연합합시다. 폐회 설교가 연합의 힘. 연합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총회사나 아, 각 지역협의회, 서울지역협의회, 중부지역협의회, 호남지역협의회, 영남지역협의회 중 서북지역협의회가 이제까지 가장 잘해왔고 앞으로도 더 잘하리라 확신하고 오늘 체육대회 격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시간에는 이제 축사인데요. 어, 예, 권승진 목사님 그리고 증경 회장이신 김진아 목사님 일 분씩 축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모든 분들 다 승리하십시오. 축하합니다.
어, 이 체육대회 앞두고 비가 와서 많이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맑은 일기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복 받으세요.
지금 축제니까요. 우리, 어, 배 목사님, 자, 그냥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승구 목사님, 상임 총무님, 네, 내빈 소개하시죠.
바쁜 일정 속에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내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교단의 자랑이요, 우리 서북의 자랑인 증경총회장 우리 김성규 목사님 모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총회 군선교 중앙회장이신 우리 박장식 목사님은 소개를 했는데 제가 내빈 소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두 번 합니다. 내년에 부총회장 나가신답니다. 그리고 우리 서, 서북지역노회협의회 우리 증경회장님들 제가 순서대로 호명하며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재훈 목사님, 김응선 목사님, 김봉영 목사님, 오장열 목사님, 권순직 목사님, 배재군 목사님, 김철중 목사님, 김동관 목사님, 김진아 목사님, 김상윤 목사님, 장순진 목사님, 우리 뜨겁게 박수 한번 드리시죠. 마지막으로, 예, 우리 마지막으로 있는 자리에서 우리 임원들 한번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회 임원들, 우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이상입니다.
대선언을 우리 대표회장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비, 제, 제이십이 회 서북지역노회협의회 체육대회를 선언합니다. 박수합시다.
자, 선수 선서를 서평양노회 우리 문태인 목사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선서를 하시면 맨 뒤에 울지 않는다 그러면은 않는다 이렇게 다 같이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서 하나, 넘어져도 울지 않는다. 하나, 져도 울지 않는다. 하나, 이겨도 약 올리지 않는다. 하나, 싸우지 않는다. 하나, 경품을 못 받아도 승질내지 않는다. 하나, 목사로서 품위를 지킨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선수대표 문태인.
아, 이 시간에 이따가 끝나고 어, 인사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아예 지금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육분과위원회 어, 위원들 앞으로 좀 다 나오시죠. 지도 목사님, 부위원장님 다 앞으로 좀 나오시죠. 어, 지도 목사님, 부위원장님 두 분, 또 회계, 서기, 부서기 위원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창 기도를 우리 본회 회계 형광옥 장로님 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를 세우게 하시고 이렇게 많은 노회들이 합력하여 이렇게 아름다운 축제의 장을 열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연일 불완전한 그런 일기 가운데서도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화창한 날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부터 일찍부터 우리가 노회를 대표해서 열심을 다하는 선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점심 식탁을 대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식탁 위에 주님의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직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도시락 시키신 노예는 이 앞으로 나오십시오. 중앙노회, 경성노회, 함노회, 평노회, 항동노회.
대장군이.